갈까? 가자. <laughs> 잡지도 못해.
할머니.
우리 아들은 혼자 잘 간다.
저기
딸 대단해. 내려와. 의자 앉아.
네.
위에 또 올라탔어? 좋아? 재밌어?
응.
<laughs> 아이, 그것도 이뻐. 아.
엄마.
아이고, 이뻐.
맞아.
응, 이거 빼줄까?
엄마 봐봐.
<laughs> 엄마 사랑이 봐봐. <laughs> 귀여워. 사랑이도 찍어줄까?
응,
아직이야? 다 되면 말해줘. 우와. 엄마, 이뻐.
엄마.
Oh my God 했어. <laughs>
엄마.
어.
응.
아, 이뻐. 딸, 아이고, 이뻐라. 어, 오빠 기저귀를 안 입어. 손가락, 너. 뭐가 들었어?
엄마.
할머니 이거 봐.
아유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야.
파란색 색상도 만들어줘요. 마찬가지 지퍼가 직접 방향으로 향하게 놓아줘요. 그 다음으로 기둥을 설치해줄게요. 흰색 선을 연결해준 다음에
이것도 열어줘.
뒤에 모아줘요.
<laughs>